Yes, 말씀을 읽어야죠. 디모데전서 일 장 사, 아, 디모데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이와 같이 집사들도 단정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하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단정하고 참소하지 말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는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리우셨음이니라. 아멘. 예, 성가대 특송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졸업기념 설교 제이 회 우리 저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어, 이 제가 볼 때는 진짜 이 의미 있고 특수한 그러한 기회, 그 뭔가 이 졸업 놔두고 이제 이렇게 대예배 설교한다는 거는 이 참 영광된 자리고 참 앞으로도 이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그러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격려 박수.
네, 어, 감사합니다. 네. 드디어 이제 이번 주면 목사님이 오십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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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오월달 네, 가정의 달인데요. 가정에 관한 말씀을 어, 준비했어야 되는데 제가 부족해서 어, 준비 못했습니다. 너그러운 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어, 봉독하신 말씀을 가지고 어, 믿음의 비밀, 믿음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어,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라는 지역에 두고 온 젊은 목회자, 저, 저처럼 이렇게 젊고 아직 경험이 부족한 디모데에게 하는 편지입니다. 아직은 젊고 경험이 부족해서 어, 부족한 그 디모데에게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의 공동체, 세상의 공동체가 아닌 하나님의 공동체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지켜야, 지켜야 할 것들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공동체와는 달리 우리가 속한 교회는 우리 인간이 만드는 그런 인간의 원리가 아닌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따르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우리 세상은 어떻습니까? 어, 세상은 돈 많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 허리를 굽히고 어, 그 지위 높이, 높이 있는 사람들에게 어, 허리를 낮추는 것이 잘 되는 비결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는지 우리가 살펴볼 수, 어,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제자들에게 다가가셔서 예수님께서 허리를 굽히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인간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조물인 인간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그리고 죄만 짓고 살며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 인간을 그렇게 무릎을 꿇고 먼저 사랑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그런 것입니다. 내가 먼저 믿은 사람으로서 윗자리에 군림하려기보다는 예수님께서 그러셨듯이 낮아져서 섬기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 공, 공, 교회 공동체가 유지될 수 있는 원리인 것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하나님의 법칙, 하나님 나라의 법칙, 낮아져서 먼저 섬기는 법칙, 낮아질 때 하나님께서 높이는 법칙, 여기, 여기 어, 앉아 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중에서는 모르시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행하지 않아서 문제인 것입니다. 먼저 낮아져서 섬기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라고 우리가 모두 알고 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행하지 않기 때문에 교회들이 내야 할 소금의 맛을 잃고 있고 비추어야 할 빛을 잊어버리고 있는 것, 잊어버리고 이 세상의 문화에 젖어서 정말 세상의 문화에 따라가고 있는 그런 문제에 우리가 많이들 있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어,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뭐라고 부르는지 다들 아실 것입니다. 뭐라고 부르죠? 네, 어, 참 말하기 민망한데 멍멍이 종교라고 부릅니다. 다들 아시나요? 기독교를 어, 개독교라고 많이 부릅니다. 모르셨나요? 네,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부릅니다. 네, 굉장히 어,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얼마나 많은 어, 교회들이 타락해서 정말 그 교회들이 <clears throat> 세상 문화를, 세상 문화에 젖어서 정말 돈, 물질을 밝히면서 또한 명예를 추구하면서 그렇게 교회들이 타락하고 있어서 정말 세상 사람들은 한국에서 교회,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부를까요? 정말 세상에 빛이 되어야 할 교회들이 세상 문화에 젖어서 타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 주일마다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이 매 주일 선포되는 교회들이 세상 문화에 젖어서 세상의 법칙을 따르며 타락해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타락하고 있는 것은 교회들이 하나님의 법칙이 아니라 세상의 법칙을 따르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 왜 세상의 법칙을 따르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 구 절에 보면 집사가 가져야 할 덕목 중에 하나로 깨끗한 양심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양심. 그것이 무엇일까요? 양심이란 내면의 법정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선과 악을 분별하는 이 양심이 깨끗한 사람이, 깨끗한 사람이만이 집사가 되고 교회의 리더가 되어야 한다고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리더가 아닌데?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먼저 믿은 자들로서 우리들이 준비되지 않는다면 예수님의 성향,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끼칠 수 없게 되고, 또 지금 한국 교회가 처한 상황처럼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지탄을 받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빛을 비추며 세상을 이끌 리더, 세상을 이끌 리더로서 깨끗한 양심으로 준비되어야 한다고 오늘 말씀에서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양심이 깨끗한지 깨끗하지 못한지, 다시 말씀드린다면은 우리의 양심의, 양심이 마음에 있는 재판장이 선과 악을 제대로 구분하고 구별할 수 있는 어, 구분하, 구별할 수, 구별하고 있는지 우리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우리가 죄에, 죄와 타협하고 있는가 아닌가를 보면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단은 우리가 죄에 타협하게 만들어서 점점 더 큰 죄 속에 물들게 만드는 그런 속성이 있습니다. 우리 어, 다들 잘 아시는 다윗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어떤 죄를 저질렀죠? 그 우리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거 우리 모두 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 밧세바가 이제 다윗이 그 밧세바를 범했을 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을 때 그 밧세바가 아이를 가진 사실을 알고 어떻게 하죠? 그 우리아를 전쟁에 내몰아서 죽게 합니다. 이런 다윗의 죄에 대해서 어, 사무엘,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이제 사울, 그 다윗이 주인으로 섬겼던 사울을 말합니다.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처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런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게 되었을까요? 바로 자신은 특별하다는 그런 교만 때문에 죄와 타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죄와 그렇게 타협한 결과 우리아를 전쟁에 내몰아서 죽게 하는 그런 더 큰 죄를 짓게 되고 결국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저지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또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방 여인들과 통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을 연애하였고 그렇게 죄와 타협함으로써 처음에는 이방 여인만 들어왔는데 결국엔 이방 여인들이 들여온 우상까지 들어오게 됨으로써 솔로몬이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그런 비극적인 결과를 맞게 됩니다. 결국엔 솔로몬 후에 나라가 두 쪽으로 쪼개지는 결과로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양심, 우리의 양심이 깨끗하지 못할 때, 우리가 선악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할 때 우리는 죄와 타협하게 되고 하나님께 큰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선악을 구별하고 죄와 타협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교회에서 성도로서 그리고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꼭 필요한 것이라고 오늘 말씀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죄인지 알면서도 또한 죄악에 빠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서는 깨끗한 양심 외에 무엇을 가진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집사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단 집사뿐만이 아니라 집사라는 직분은 사실 원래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교회 공동체를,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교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뽑은 직분이므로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교회를 어, 세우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믿음의 부-, 비밀이 무엇인가? 믿음의 비밀이 무엇이길래 우리가 선악을 분별했을 때 그것을 실행할 수 있게 하는 능력을 갖고 있는지 어, 우리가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어, 우리 영어 성경을 어, 제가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한번 <laughs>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They must be committed to the mystery of the faith. Committed to the mystery of the faith. Commit라는 말은 위탁한다, 우리, 우리의 몸을 맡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의지하여서 내어 맡긴다는 말입니다. 어디에 내어 맡깁니까? To the mystery of the faith. 믿음의 신비에 우리를 내어 맡긴다는 말입니다. 기독교는 어, 다른 종교들과 달리, 사실 다른 종교와 비교하는 것도 참 어, 그렇지만 어쨌든 기, 기독교는 신비의 종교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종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크리스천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믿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늘 그렇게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기 원하십니다. 세상 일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기 원하시는데 교회 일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직분자로서의 자격이 부족하다고 오늘 말씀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비유하는 것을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삼십 미터 다이빙대에서 다이빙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삼십 미터 높이 얼마나 높습니까? 어, 그렇게 높은 다이빙대에서 다이빙하는데 아래에 물이 없습니다. 물이 있는 곳에서 다이빙을 하는 것은 믿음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물이 없는 곳에 하나님, 제가 뛰어내리겠습니다. 뛰어내릴 테니 물을 채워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 물을 채워주세요. 그러면 제가 뛰어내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믿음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 무조건 이렇게 무모하게 도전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네. <laughs> 네. 어떤 사람들은 어, 하나님께서 자, 자신한테 이렇게 물 위를 걸으라고 어, 물 위를 걸으라고 하셨다고 해가지고 바다 한가운데서 배에서 뛰어내려서 죽은 사람도 있다고 <laughs> 네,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어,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의탁할 수 있는, 그렇게 우리의 한정된 생각과 우리의 한정된 자원이 아니라 무한하신 하나님의 손길에 의탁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을 교회를 운영하고 관리하는 사람들로 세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체육관 지었습니다. 체육관도 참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비록 우리 교회, 제가 우리 교회 재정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어, 재정적으로 넉넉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재정적으로 넉넉하지 않았지만 목사님을 비롯한 우리 모두가 정말 믿음으로 한 걸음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한정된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교회에서 무엇인가 추진할 때 분명히 현실적인 요건도 고려해야 하지만 믿음으로 하나 돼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일들을 우리가 기대하며 나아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십삼 절에서 말하는 믿음의 큰 담력, increased confidence in their faith, 전보다 더 커진 믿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십삼 절. 네, 집사의 직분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멘. 아름다운 지위. 네. 아름다운 지위는 영어로 표현하면 respect from others. 다른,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지위를 말합니다. 아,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구나. 정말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구나. 하나님께서 저 사람과 함께 하시는구나라는 그런 존경. 그런 존경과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큰 일을 해낼 수 있는 어, 믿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네, 설교가 또 짧게 <laughs> 끝나는 것 같습니다만, 네, 네, 정리하자면, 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가는 데 있어서 죄와 타협하지 않는 양심, 죄를 분별하고 물리칠 수 있는 영적인 어, 분별력을 갖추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에 대해서 어, 새벽에 잠깐 말씀드렸었는데요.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을 갖지 못하면 무엇이 죄악인지 모르고 죄악을 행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새벽에도 말씀드렸었지만 어, 예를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산타클로스, 네, 산타클로스로 인해서 우리들이 정말 예수님의 성, 그 성탄절에 정말 예수님 한 분만 기억하며 예수님 한 분만 우리가 찬양하고 어, 우리가 기억해야 하지만 산타클로스로 인해서 우리들의 시선이 예수님이 아닌 산타클로스로 옮겨가는 그런 현상들을 우리 교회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영적인 안목, 영적인 안목이 있어야만이 우리가 죄악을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영적인 안목을 우리가 갖기 위해서는 기도하고 말씀 보며 우리가 하나님과 신령한 교제를 나누며 우리 영이 호흡하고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읽지 않으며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을 때 우리의 영이 죽어서 우리 영이 잠들어서 그 악한 것들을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고 그 악한 것들 때문에 유혹당하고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말씀 읽으며 하나님과 정말 신령한 교제를 나누며 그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알 때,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없습니다. 정말 저가, 저하고 정말 우리가 친한 친구가 있으면은, 정말 친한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의 눈빛만 봐도 우리는 그 친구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과 그렇게 개인적인 그런 교제를 나눴을 때, 정말 친근한 관계 속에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했을 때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악한 것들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을 갖추고 믿음으로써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어 나갈 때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증거하듯이 우리 교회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가 되고 진리의 기둥과 터로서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귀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믿음의 역군이 되어서 우리 교회가 빛을 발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변함없이 신실한 사랑으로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셨듯이 우리 모두가 그렇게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썩어져가는 세상의 구습을 쫓는 것이 아니라 기도와 말씀으로 영적인 눈을 뜨고 선악을 분별함으로써 우리를 유혹하여 죄와 타협하게 하는 마귀 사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게 하옵소서. 또한 매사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로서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음으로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각자의 영혼에, 우리 교회에 더 나아가서 온 땅에 온전히 세워지는데 사용되는 믿음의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교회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시고 진리의 기둥과 터로서 이 혼란스러운 마지막 때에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언제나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크고 비밀한 것들을 말씀하기를 원하시는, 또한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갖기 원하시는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몇 달 안 있으면은 이제 캔자스 시티로 가서 이제 대학원을 진학을 하는데 앞으로 그 장래에 하나님의 귀한 그 역군으로서 참 앞날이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 저희들이 다 진심으로 기, 기도합니다. 예.